안녕하세요. 오늘의 경제입니다. 오늘 소개할 상품은 중저신용자를 위한 우리은행 새희망홀씨 대출입니다. 이 상품은 소득이 있는 직장인과 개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최대 3,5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대출 기간은 최대 7년으로 설정할 수 있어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은 조건을 제공합니다. 특히 스마트폰을 통해 서류 없이 간편하게 대출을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영상 시청 시간이 없으신 바쁘신 분들은 곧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신청 방법을 확인해주세요. 우리은행 새희망홀씨 대출은 특히 중저신용자에게 꼭 필요한 대출 상품입니다. 대출 대상은 연소득 4천만 원 이하인 분들 또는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이지만 신용평점이 하위 20% 이하인 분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. 이는 고신용자가 아닌 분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서민금융 지원을 확대하는 정책의 일환으로 제공되는 상품입니다. 또한 대출을 성실히 상환할 경우 최대 연 2.0% 피금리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대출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상품은 특히 자금이 급하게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한데 이유는 신청 절차가 스마트폰을 통한 무서류 방식으로 간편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. 서류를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스크래핑 방식을 통해 소득을 입증할 수 있어 대출 과정이 빠르고 효율적입니다. 대출 금리는 변동금리와 고정금리가 혼합 적용되며 연체 시에는 적용금리의 연 3%가 추가되어 최고 연 12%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상환 방식은 원리금균등분할 상환 방식만 가능합니다. 이는 일정 기간 동안 매달 원금과 이자를 함께 갚아 나가는 방식으로 상환 부담을 분산시켜줍니다. 한편 만기일시 상환이나 한도대출 방식은 이 상품에서 제공되지 않습니다. 추가로 이 상품의 한도는 최소 100만원에서 최대 3,500만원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신용등급과 연소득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. 대출 신청 시 우리은행 및 다른 금융기관의 신용대출 및 보증채무 금액은 한도에서 차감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금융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